자, 여기서는 동결, 어둠, 기절 그렇게 세 개를 막아야 되거든요. 동결, 어둠, 기절. 그래서 최소 한 명당 한 개 이상씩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악세가 모자랄 테니까 다 있으면 좋긴 한데 모자랄 테니까 최소 한 개씩만 이라도. 봉기, 독, 전투불능, 전투불능, 얘가 없구나. 그러면은 아마 클로에가 두 개였지. 아니, 자꾸 클로에래. 클로제가 두 개였으니까 기절 거를 빼서, 아니다. 클로제가 회복술사 겸 또 있으니까 기절은 맞고 이거를 주자, 이거를. 대신에 이 자리에다가 좀 쓸데없는 거 아무거나 끼고 이런 거 주고 한번 껴두면은 안 바꿀 테니까 요렇게로 가겠습니다. 각자 한 개 이상씩은 끼는 걸로. 원래 돈도 여유가 있고 뭐 노가다도 하고 막 그랬으면은 마을부터 최소 액세서리 각종 액세서리를 다 4개씩 갖고 다녔을 텐데 없으니까.
おう、準備はできたかね。
자, 예.
よし、それでは隊長に取り次ごう。
전하.
と思ったらお出ましのようだな。
통촉하죠. 드립치지 말아야겠다. 자, 어쨌든 나왔다고 하는데 이 요새는 아마 반가운 얼굴이 있을 것 같아요.
あ、シード少佐？
얘는 진급 못했구나.
<laughs> 久しぶりだね。ラッセル博士の誘拐事件では君たちにいろいろと迷惑をかけた。いずれきちんとした形でお詫びしたいと思っていたんだ。
이 친구도 나름 공로자인데
<laughs> いいってば。代わりに逃がしてくれたんだし。
진급을 못했네요.
そうか。
불쌍하다.
そう言ってもらえると助かるよ。
ところで、今日は掲示板を見てきたんだ。なんでも特別訓練をやってるそうじゃない。
ああ、本来はいつも通りの定期訓練だったんだが、実は間もなくモルガン将軍がここにいらっしゃる予定でね。気合を入れ直すために急ぎ訓練内容を変更したのさ。
なるほど、納得。あの大声で怒鳴られちゃ、さすがに答えるもんね。
本当にね。
本来こうした仕事はカシウス准将の管轄なのだが、今はあいにくとご不在でね。
또 어디 갔을까?
私が責任者を務めているんだ。
あ、そうなんだ。そっか。父さんも普段はここに。
今回はすぐにお戻りになる予定だ。しばらくツァイスに滞在するなら、またそのうち会う機会もあるだろ
<laughs> うん、そうよね。
보면은 시드도 그렇게 나이가 든 얼굴은 아닌데
シード中佐、お時間が。
う。ノット、話しすぎか。ではベルク区長、後の説明はよろしく頼む。
리샤르랑 비교해볼 때는 시드가 더 늙어 보이거든요. 근데 리샤르는 대령인데 시드는 소령이고 얘는 공로도 있는데 직급도 그대로고 조금 불쌍해.
あれ、中佐って、確か前はシード少佐だった気が。
뭐야, 올랐네?
ああ、実は事例があってね。
아, 바뀌었다. 아, 바뀌었네, 바뀌었네.
中佐に昇進したんだよ。
아, 공로 인정해줬네.
へえ、そうなんだ。
그래, 이래야지.
おめでとう、シード中佐。
이래야 돼, 나라는.
あ、その、ありがとう。
자고로 나라는 이런 처리가 있어야지.
当然の職務を遂行しただけで、少しばかり重はゆいんだがね。
またまた、ほんと謙虚なんだから。
いや、全くその通り。中佐にはもっと前に出ていただかないと。
ベルク副長、職務を忘れたのかね。
これは失礼。それじゃ早いとこ依頼の件を説明しましょう。
依頼は訓練への参加だったわね。具体的にはどうすればいいの？
君たちには兵士相手の模擬戦闘に参加してもらう。
저번에 했던 일 그대로.
戦闘は2連戦の予定で、インターバルの時間は一切ない。
2연전?
ペース配分を考えないとシビアな戦いになると思うぜ。
休憩なしの連戦か。それはきつそうね。
確かにきついだろうが、君たちの役目は戦いを通して兵士たちに模範を示すことだ。だから手を抜かず必勝を期して臨んでほしい。
당연히 이겨야지.
了解したわ。
言われるまでもないわ。
<laughs> それは頼もしいな。それでは遊撃士諸君を訓練場までご案内してくれ。
자, 훈련장으로 갑니다.
は、了解しました。
싸우러.
後ほど訓練場で会おう。
중령과 소령의 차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では案内する。ついてきてくれ。
좀 저렇게 직급이 올랐길 바랬는데 잘 올랐네요, 애가. 모의 전투장? 여기 예전에 우리가 막 어둠 속에서 게릴라 하던 거기네.
ああ、なんだか懐かしいわね。前来た時は暗くてよくわからなかったけど、こうして眺めるとここって大きな基地よね。
ほんと、要塞とつくだけのことはあるわね。
ええ、何しろ王国軍の本拠地ですから、各地にある砦や関所とはちょっと規模が違いますね。
おや、どうやらそろそろ始まるようだよ。
네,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それではこれより模擬戦闘を開始する。今回は対抗部隊として遊撃士の精鋭においで願った。兵士諸君は必死で挑むように。武術大会優勝者を含む強豪だぞ。
いや、優勝者？
それは手強そうだな。
説明した通り、諸君には2連戦をお願いする予定だ。それを念頭に置いて戦闘に臨んでくれたまえ。
うん、了解よ。
<laughs> 何連戦でもいいわよ。気の済むまでお相手するから。
よし、では始めよう。両者、構え。
준비.
勝負始め。
근데 따지고 보면 우승자는 에스텔이랑 올리비에 둘밖에 없는 거 아니야?
任せて。
생각해보니까. 나머지 둘은 그냥 민간인, 아, 민간인은 아니구나. 어쨌든 1500에 어중간해요. 그냥 그래. 상태 이상 제외하고는 그냥 보잘것없는 그런 애들이라서 그냥 대충 상대 되겠는데? 톡? 어, 뭐야. 거기다 약하기까지 하잖아.
私の番かしら。
엄청 약한데? 톡? 뭐지? 너무 약한데?
さてと。
너무 과하게 약한데? 뭔가 이상한데 이러면? 체인 하나 더 3인까지 해서 3명 안 들어가네. 2명만 일단 잡자.
皆さん力を貸してください。
ええ、
여러분 힘을 빌려주세요.
これでとどめよ。
어우, 너무 약해. 다음 전투는 좀 셀라나?
行くとしようか。逃がさん。
어쨌든 부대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소령이면은 이제 보통은 약간 작전 장교 뭐 그런 거 하겠지만 중령이면은 한 부대를 이끌 정도가 되기 때문에
さてと。
やれやれ。
소령과 중령의 차이는 크죠.
逃がさん。
그래서 시드가 중령을 올린 거는 되게
酔いしれたかな。
좋은 일이네요. 딱 착한 애한테 걸맞는 좋은 직급으로 잘 올랐네요.
そこまで。
よし、勝ったわ。
さすがに問題なかったわね。
ですね。
あたたたた。
何をぼんやりしている。直ちに撤収するように。
はい。
불쌍해. 병사들이 무슨 죄라고.
次、ベルク副長。
はっ。
근데 일본에서 부장 직급은 어느 정도 되는 걸까?
どうやら本当に休ませてくれないみたいね。
はっ、参ったな。せめて乱れた髪ぐらい整えさせてほしいものだよ。
さすがは大会優勝者。わざと隙を見せて我らの油断を誘うつもりか。
딱히? 딱히 그럴 생각은.
いやー、それって絶対深読みのしすぎだから。
訓練中だぞ。死後は慎みたまえ。それでは第2戦、勝負始め。
<laughs> 대머리 부장이요? 회사에 있는 대머리 부장님.
さてと。
부장, 약간 나라마다 직급이 조금씩 다른, 직급의 명칭이 조금씩 다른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잘은 모르겠는데, 일본의 부장 직급의 군인이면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소대장
任せなさい。
お任せを。
정도가 되지 않나 싶어요. 중사나 뭐 하사? 아니, 그건 따로 있을 텐데. 어쨌든 소대장?
やれやれ。
뭐 그런 느낌.
さあ、行くわよ。
자, 상태 이상 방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에스텔의 어둠 하나만 걸렸을 뿐이지 다른 애들은 다 멀쩡하죠? 그래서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そこ。
짬중사 그럴라나?
さてと、
그런 느낌이긴 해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자, 체인으로 마무리. 근데 멀리 있는 애를 땡겨와서 쓰는 게 낫겠지? 그래서 요렇게 쓰자.
一気に畳みかけるわよ。
ええ。
お任せください。
야, 역시 그래도 부장은 조금 다르네?
行くとしようか。
살아있네?
そこ。
죽어. 어우, 회복은 저 10% 걸렸구나.
あたしの番ね。
클로제가 제로크래프트인데 저거를 시에라로 받고, 아니다, 그냥 디버프를 쓸까 했는데 그러지 않아도 이건 그냥 회복하는 게 낫겠다.
私の番ですね。
그냥 평타로 잡을 수 있을 테니까 회복이나 해서 제로크래프트니까.
今だ。光よその輝きで傷つきし翼たちを癒せ。
앙형님 24개 선물 감사합니다.
リヒタクライス。
추천 누르고 공방 안 보고 히어로즈 보기 물결표.
아, 네, 앙형님 감사합니다.
やれやれ。
24개 고마워요.
そこ。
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고맙습니다.
おやすみ、子猫ちゃんたち。
군인들한테 새끼 고양이라 그러면 조금 기분 나쁘지 않을까?
そこまで。
<laughs> 僕らの勝ちだね。
うん、どうにかね。
敗れたか。
うん、副長、まだいけるかね。
어허?
はい、問題ありません。
よろしい。ではすぐに準備をしてくれ。
了解しました。
2연전이라면서 또 해?
準備って？
うん、何のことだろうね。僕の華麗な戦いに感動して祝勝会でも開いてくれるのかな。
祝勝会？
無視してちょうだい。
<laughs>
了解した。いや、準備とはもちろん次の模擬戦闘の準備のことだ。
그러게 추가 금액 받아야겠어 이거.
嘘！ 2連戦って最初に言ってたじゃない。
그니까 약속을 안 지켜.
ああ、確かにそう言ったが、しかし君たちはこう答えた。
헐.
何連戦でもいいと ね。
이래서 말을 잘해야 돼.
あら、よく覚えてたわね。
知らね
<laughs>
仕方ないじゃない。その場の勢いってやつよ。
そのお言葉に甘えて、もう一戦だけ所望するよ。
한 번. 뭐 한 번 정도야 뭐.
最後の相手は、この私が務めさせてもらう。
어? 우와.
え。シード中佐が？
<laughs> ようやく本音を覗かせたようだね。
오.
腕がうずいて仕方がない。素直にそう言えばいいものを。
<laughs> 見抜かれたか。
ふふん、なるほどね。そういうの嫌いじゃないわよ。
야, 약간 스토리상 보스전 같은 느낌이다.
お待 たせしました。
ご苦労。
스토리상 뭐 1장이나 2장 같은 초반 그런 보스전 그런 느낌이네.
それでは始めようか。用意はいいかね。
ええ、いつでもいいわよ。
よし、ならば行くぞ。
자, 시드 중령이랑 싸우게 되는데, 제가 처음에 일본어를 잘 몰랐을 때, 그럴 때 헷갈리던 것 중에 하나가 저거였어요.
さあ、行くわよ。そこ！
일본에선 이제 소령을 소사, 이제 중령을 주사, 중사, 어? 맞나? 헷갈리네 갑자기. 어쨌든 령을 사 발음으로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대령은 다이사 뭐 이런 식으로 그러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중사가 또 있으니까 그래서 중사랑 중령이랑
僕の番だね。そこ。
일본 발음이 똑같으니까
お任せを。
그게 저는 초반에 되게 헷갈렸었죠. 시드 중령 55에 9700이네요. 거기다 저항 다 있고 심지어 AT delay 저항까지 있고 보스급에 약간 걸맞는 그런 친구네요. 보니까. 잠깐만, 반각 저항은 없었지. 그러네. 스탯 마이너스 저항은 없네. 그러면은 캠퍼를 매겨두자 일단.
ジー君、お願い。
아니요, 케로로는 중사가 맞아요. 그건 우리나라에 이제 번역이 돼서 그렇게 들어온 거니까.
アー ツ駆動。
私の 番です ね。
야, 저거 전체 아츠를 쓰네? 저 뭐 쓰는지 한번 맞아보고 싶다 그냥. 저건 궁금한데? 근데 또 맞으면 난리 나겠지? 저게 뭘지 모르겠지만 전체 아치를 쓰네요. 저것도 되게 우린 힘들게 하나 배웠는데
ジー君、お願い。
저걸 쓰네? 자, 방어력 마이너스 50%가 돼 있기 때문에 딜링은 엄청 크게 들어가고요.
私の番かしら。
해제를 해야겠네요. 해제, 해제, 해제 여기 있다.
そうはさせ ないわ。
네, 그죠? 중사는 또 발음이 다른 거라.
行くと しようか。
우리는 그나마 올리비에가 지금 겨우겨우 데스 하나를 전체를 띄워서 쓰고 있는데,
あたしの番ね。
자, 일단 해제랑 미스 났다. 러쉬라서 다행이지.
あたしの番ね。
한 번 더. 오, 섬격. 야, 근데 <laughs> 공격력 마이너스 중첩이, 중첩은 아니고 50%가 돼 있어서 안 들어오죠? 아, 암흑 걸렸다.
お任せを。
자, 그러면은 캠퍼는 이제 더 이상 중첩을 할 필요까지는 없어졌으니까 이런 애들한테 하나 더 매겨놓고,
ジー君、お願い。
어쨌든 결론은, 아까 하던 말의 결론은
さあ、行くわよ。
일본 직급 중령은 발음이 중사여서 우리나라 중사랑 헷갈렸다는 거. 이걸 차라리 땡겨올까? 저 밑에 있는 제로크래프트, 그 다음에 제로 아츠. 잠깐, 땡기면 어떻게 되지? 여기서 헤븐즈 키스를 써서 쟤네들을 만약에 땡겨온다고 치면은 올리비에가 저 제로 아츠를 받을 수 있게 딱 만들어지면 딱인데 안되네. 그러면은 평타로 잡몹.
そこ！
やれやれ。
처리. 그리고 안 닿나? 이거밖에? 저기 저 크리 조금 거슬리네 저거.
そこ。
그래도 보스인데.
アーツ、駆動。
크리의 기회를 아치로 날리다니. 역시 멍청한 AI.
私の番ですね。
자, 제로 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신 거를 써야겠죠? 요런 거를 얘는 왜 그냥 저기서 탄만 쓰나 보네? 여기다 한 방 매긴 다음에 제로 크래프트는 누구 줄까? 오케이. 이걸로 1000. 자, 방어력 마이너스가 돼 있으니까 아무리 올리비의 딜이라고 하더라도 꽤 많이 들어가겠죠?
やれやれ。美の真髄を見たまえ。
네, 올리비의 신발 때문에.
ハウリングバレット。
신발이 지금 이동력 마이너스 되는 신발이 끼고 있어가지고
華麗な一撃さ。
한 마리 잡았고 그래도 어중간하게 들어가네. 쇼크탄? 아, 에스텔만 노리네 저거.
任せなさい。
자, 이거는 아마 해제를 안 해도 에스텔 제로크래프트면은 충분히 될 것 같아서 혹시 모르니까 평타 한 대만 딱 쳐놓고 그 다음 에스텔로
そこ。
私の番ね。
크래프트, 진 요걸로 마무리.
はあ、
생력
ここまでのようだね。
私の番ですね。
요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 마지막 한 마리. 저기 좀 머니까 캠퍼가 닿을라나? 닿는 거야?
ジーク、 お願い。
닿네. 캠퍼 범위 전체구나. 어우 야 세다. 크리어서 그렇긴 한데 좋다. 자, 이렇게 시드 중령과의 전투였습니다.
これで一安心ですね。
좋아요.
なんとか勝てたみたいね。
그러게요. 지크는 전체구나.
ええ、どうにか。
ああ、危なかったわ。ここまで押されるなんて。
見事だ。完敗だよ。連戦の果てにこれだけやれるとはさすがだ。兵士たちにとって最高の模範を示してくれたな。
それはこっちのセリフよ。悔しいけど勉強させてもらったわ。
전혀 분할 게 없었는데.
うん。あんなにアーツに苦しめられたのって初めてかも。
아, 역시 이거 스토리상 뭔가 한번 맞았어야 됐을 것 같아. 아까 전체 아츠 되게 고급 아츠를 썼는데 그거를 못 보고 그냥 해제해버렸단 말이지. 아, 이게 조금 찝찝하네.
自分のオーブメント見直してみる気になったわ。
そう思ってくれたなら立ち会った甲斐があるよ。
쓰게 냅뒀으면 뭘 썼을까?
問題は何を使うかではなく、どう使うかということにある。
한 번쯤 볼 걸 그랬다.
アーツでもクラフトでもその点は同じだと思うよ。
なるほど。それは進言だね。
我々王国軍も遊撃士の諸君に負けぬよう研鑽を続けるつもりだ。王国の平和のため、これからも切磋琢磨していきたいものだよ。
う私たちも精進するわ。機会があったらまたお手合わせお願いね。
왠지 시드는 땅 느낌 지였을 것 같아요.
そう ね。ぜひ頼みたいわ。
지.
ああ、約束しよう。
뭔지 모르겠는데.
負けっぱなしでは寝覚めが悪いからな。以上もって訓練を終了する。 兵士諸君、ご苦労だった。
자, 이렇게 훈련 도우미 퀘스트가 끝났습니다. 특별 훈련 참여 요청 퀘스트를 달성했다.
遊撃士諸君、今日はわざわざすまなかった。これから先も協力を要請することがあるだろう。その時にはまたよろしくお願いするよ。
요로시코.
うん、こっちこそよろしく。
私たちの方もできる限り軍と協力して動くつもりよ。必要な時にはいつでもギルドに連絡して。
よろしくお願いする。では最後に諸君 にこれを渡しておこう。
추가 보상?
ベルク副将。
はっ。
투혼 머리띠. 아, 이거 좋지. 유슈한테 끼던 거.
つまらない品だが、訓練への貢献をたたえ送らせてもらうよ。
어우, 이 정도면은 변변찮은 수준이 아니지.
どうか有効に活用してくれたまえ。
ありがとう、シード中佐。
<laughs> 助かるわ。
ではこれで失礼。諸君と再会できる日を心待ちにさせてもらうよ。
이건 뭐 길드 보상이 문제가 아니고 이 추가 보상 이것 때문에 해야겠구만. 이거 이 투혼 머리띠 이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죠. FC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계속 쓰던 그런 아이템인데 잘 나왔네요. 이걸 빼기 좀 그렇다. 에스텔한테 껴주고 싶은데 공방 10 빼는 건 조금 아깝네. 그렇다고 상태 이상을 빼면 좀 매번 꼈다 뺐다 해야 되는 게 귀찮고. 자, CP 증가율 10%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옵션이죠. 특히나 지금은 에스텔이 거의 뭐 1인 주력 최고 딜러이기 때문에 이런 걸 껴주면은 훨씬 더 강해지겠죠? 좋습니다. 아주 뜻깊은 성과 있는 그런 의뢰였고요. 자, 이제 서브 의뢰 전부 다 끝냈습니다. 메인 스토리로 가겠습니다. 이제 서브격인
私の番ね。
さあ、行くわよ。
스토리를 다 끝냈고요. 제로크래프트는 이제 슬슬
美の真髄を見たまえ。
さあ、 行くわよ。
슬슬 이런 애들 좀 올라가면서 전체 공격 크래프트 갖고 있는 애가 하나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
あら？
그런 게 있는지조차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예를 들면 이제 올리비에가 레벨이 좀 오르면서 인공위성 공격을 satellite attack 같은 거를 쓴다든가, 그러면서 전체 공격을 한다든가, 전체 크래프트 있는 애가 하나쯤 나와주면 좋겠는데 말이죠. 조금 편하게 싸우게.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任せて。
제로 크래프트인데? 그렇다면은 올리비에가 200이니까 올리비에다.
요렇게 깔끔.
この僕の華麗な。
장구벌레가 나왔네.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언제나 장구를 친다는, 상가집에서 장구를 친다는 장구벌레가. 자, 어쨌든 이제 서브퀘 다 끝냈으니까 돌아갑시다, 빨리. 그리고 가는 길에 그냥 중간에 갈 수 있나? 중간에는 안 되나 보구나. 이제 가야 되는 곳이 볼프 요새로 가야 되거든요. 볼프 요새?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리고 다 끝난 건 아니구나. 가면서 수배 마수를 하나 같이 잡아야 되는구나. 근데 가는 길에 있으니까 괜찮고요. 여기서 차이스를 일단 들려야 되네. 밑길이었나 보구만. 아니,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가, 가, 가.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차이스로 왔고요. 여기서 일단 보상부터 받읍시다. 유격사협회. 드디어 이제 급이 오르겠죠? 2급으로 오르나요?
この調子で次の依頼も頑張るわよ。
5포인트 받았고 3포인트?
これで依頼達成ね。
아직도 F 플러스네.
お疲れ様。何か依頼を。
어허, 아직도 이렇게 느리다니. 자, 전부 다 끝났죠? 그리고 다음 수베마스 퀘스트는 가면서 해도 되니까, 아, 이미 잡았구나. 어디 보자. 볼프 요새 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 트레토 평원. 틀에다가 토한다는, 예, 트레토 평원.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다가 저기다. 볼프 요새 갔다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베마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미 한 거였네. 빠밤밤밤밤.
さてと。
얘네들도 역시 CP 채우는 겸 플러스
任せなさい。
재료.
そこ。
아, 근데 맞아. 재료 하니까 생각났는데 식재료 좀 사올 걸 그랬다.
行くとしようか。逃がさん。
아마 깜짝 쿠키가 당분간은 쓸 정도가 있는데 그래도 사올 걸 그랬나 싶네. 토렌트는 없어요. 예, 토렌트는 아쉽지만 불법이라서, 예, 취급하지 않습니다. 볼프 요새 방면에 왔고요. 그러게, 그런 것들 몇 개 샀어야 되는데 아직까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다가 볼프 가는 거 맞나 지금? 자, 가봅시다. 볼프. 사람 이름 같아. 볼프 요새. 그나저나 그 반역 때 공헌을 했었던 그런 애들은 다 직급이 올랐나 본데 그렇지 않은 애들은 어떻게 됐을까? 리샤르 같은 애들은 감옥에 갇혀있나? 여기서 위쪽 볼프 요새 방면 리샤르라든가 그 뭐 측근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뭐 강등이 됐을까? 아니면 뭐 감옥에 갇혀있을까?
そこ。
이건 이미 연상작이긴 한데 뭔가 찝찝해서 한번 눌러보고 싶었는데 그냥 가야겠다.
볼프 요새 방면 다 왔네요. 이제 서브 quest를 다 끝냈으니까 여기 와도 되죠.
ボルフ砦か。カルバードとの国境なのに相変わらずのどかな場所ね。
아, 여기가 딱 국경이구나.
同じ国境ゲートでもハーケン門とは大違いだね。
그러네.
さすがエレボニアと違ってリベールの友好国だけはある。
제국 국경이랑 칼바드랑은 많이 다르구나.
ああ、何人事みたい に言ってるの？
共和国と友好関係にあるからというのもあると思いますけど、この先は峠道になっていて、軍隊が通りにくくなっているんです。門としての規模が小さいのは、そのあたりが理由かもしれません。
なるほど。広い街道に面したハーケン門とは違うわけだね。
それにしたって鶏を放し飼いというのは関所としてどうかと思うけどね。まあいい わ。
아, 닭도 기르고 있었어?
早速地震の聞き込みをしましょう。まずは守備隊長に挨拶するわよ。
うん、了解。
자, 수비대장. 아, 그러네. 또 여기 뭐 요새 맞아? 어디 뭐 농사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데? 이런데 막 무 기르고 있고 그런 거 아니야? 겁나 해이한데? 후암. 음냐 음냐 오늘도 날씨가 좋네. 아니 이러다가 전쟁 나면은 여기 다 죽겠는데? 그리고 여기는 뭐 바도 있네요. 구입한다. 재료 뭐 있나 좀 볼까? 쇠고기 마그마 구이 라고 하는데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이거는 레시피를 익히는 겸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층에 뭐 있지? 아, 달걀. 그러네. 네, 달걀 필요했었지 참. 병사 헤닝, 무슨 일이야? 통행 수속은 반대편 건물에서 하고 있다고. 대장이 안에 있으니까 부탁하면 바로 도장을 찍어줄 거야 라고 하는데 우린 대장한테 인사를 해야 되니까 글로 가야겠네요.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디, 이 아래 있구나. 이 사람. Hi.
おや、君たちは遊 撃士だな。
페이스 대장 얼굴이네요.
ギルドから連絡があったよ。地震の調査に来たんだろう。
うん、そうだけど、ほんとキリカさんって根回しがいいわね。
<laughs> 彼女にはいつもいろいろと世話になっているよ。君たちの調査にもできるだけ協力させてもらうつもりだ。
助かります。まずは地震の発生状況を詳しく聞かせてもらえますか？
자, 여기서 뭔가 또 떡밥이 있을지.
そうだな。地震が発生したのは3日前の午後5時くらいだ。
사흘 전 오후 5시였고
大した揺れではなかったし、10秒ほどの短い時間だった が、地震などめったに起こらないから、部下たちも動揺していたようだ。
시간이 10초.
そしてその夜、レイストン要塞に定時連絡をした時、
그날 밤
ようやく奇妙な事実が判明したんだ。
뭐가 더 있구나.
他の場所では地震など起こっていなかったのですね。
아, 이거?
ああ、その通りだよ。
여기만 있었던 거?
レイヒトン要塞はもちろん、セントハイム門も揺れなかった。ツァイス市とエルモ村にも問い合わせたが、結果は同じだった。
なるほど。ちなみに今日、ツァイス市でも地震があったことは知ってる？
ああ、そうらしいな。
근데 그것도 역시 여기는 흔들리지 않았고.
だが今回はこちらの方は全く揺れな かったと思うよ。
極めて局地的にして場所を移動する地震現象か。なんとも不自然極まりないね。
地震の発生状況は分かったわ。
뭐 지하 세계라도 있나?
それ 以外に何か気になる事件とか起こりませんでした？怪しい人物を目撃したとか。
うん。大した報告は入っていないが、だが、ひょっとしたら部下たちに何か心当たりがあるか も しれない。
아, 우리가 또 다 물어봐야겠구나.
よかったら聞いてみるといい。
お言葉に甘えさせてもらうわ。早速、兵士さんたちに話を聞かせてもらいましょう。